15번을 보자. 함수 fx가 0을 기준으로 해서 나눠져 있는데 x가 0일 때 연속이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a를 근으로 한다. Fx 그림을 먼저 표시해 보면은 0보다 작을 때 1-x제곱이니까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고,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의 제곱 마이너스 1. 자, 그 다음에 fx 곱하기 f의 x 마이너스 a. 이게 이제 x는 0에서 연속이 된다 그랬지. 그럼 좌극한 여기 0 마이너스에서 a를 뺀다 요 부분인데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라고 하면 되겠어. 0 마이너면은 이쪽 점 생각해서 f의 0 마이너는 1이다. 그럼 좌극한은 여기까지 정리가 되겠고, 우극한 0 플러스에서 a를 뺀다. 이 부분은 마이너스 a 플러스가 되겠어. F의 0 플러스면은 이쪽을 생각하면은 마이너스, 그리고 함수값 f의 0이 마이너스 1이니까 f의 마이너스 a, 여기까지 되겠다. 그럼 여기 있는 f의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, 마이너스 a의 플러스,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, 이 세 개의 값이 전부 다 같을 때가 돼야 되겠다. 그러면 현재 fx의 그래프에서 이 좌극한이 마이너스의 우극한, 그리고 마이너스의 함수값이랑 같다. 이 부분은 좌극한, 우극한 함수값이 전부 0이 되는 마이너스 1이나 1인 부분 또는 좌극한은 1이고 함수값과 우극한은 마이너스 1이 되는 x가 0일 때 이렇게 총 세 군데가 있겠어. 그래서 fx 곱하기 fx 마이너스 a가 연속이 되게 하는 a의 값은 마이너스 1, 0, 1 이렇게 세 개다. 그럼 이 세 수를 근으로 갖는 차수가 가장 낮은 방정식 만들어 본다면은 x 곱하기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1 gx는 이렇게 정해주면 되겠어.